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즐거웠어, 얘들아. 다음 시간에 만나.
음, 왜 잘 안 되지?
안녕, 착한 쿠키야. 음, 수업은 벌써 끝났는데.
으아! 아, 안녕하세요.
어제 길 알려줘서 고마워. 네가 아니었다면 학교 밖에서 버텨야 했을지도 몰라. 착한 쿠키에겐 약속대로 따뜻한 라떼 한 잔을 사줄게. 지금 갈까? 시간 괜찮니?
시간은 괜찮아요. 저, 그런데 혹시 라떼 말고 다른 걸 부탁드려도 될까요? 매일매일 공부하는데도 전 아직 마법 조절을 잘 못해요. 그래서 교수님께 조언을 구하고 싶어요.
그건 당연히 해줘야지. 난 네 선생님인걸. 어디 보자. 그럼 따로 시간을 내서 실습 지도를 해주는 건 어떠니?
네? 그, 그렇게까지 해주셔도 괜찮나요?
물론이지. <laughs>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자.
그, 그렇게 빨리요?
언젠가 개인 지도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거든. <laughs> 장소는 어디가 좋겠니?
그럼 학교 뒤뜰은 어떨까요? 거긴 쿠키들이 잘 다니지 않아서 혹시 제가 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좋아, 그럼 학교 뒤뜰에서 보자. 참, 넌 이름이 뭐니?
어, 그걸 이제야 물어보시는 거예요?